컵케이크 사세요. 맛있는 컵케이크 사세요. 어, 어머, 그러고 보니 벌써 점심시간이네. 차비, 점심 먹자. 차비, 어딨니? 차비. 어머, 설마... 음. 어, 어. 휴, 그럴 리 없지, 차비. 응? 안 돼! 우리 차비한테 꼭 점심밥을 챙겨줄 거야. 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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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비. 어? 차비? 어, 어디 있니, 차비? 응? 어?
냐옹. 냐옹.
응? 차비! 차비, 우리 차비에게 점심을. 어.
우와, 맛있겠다. 잘 먹을게. <laughs> 어, 우와, 고마워. 샐러드 해 먹어야지. <laughs>
어머, 우리 차비는 동물 친구들이 점심을 챙겨주는구나. <laughs>
어, 엄마! 엄마는 점심 먹었어요?
어, 어, 그러고 보니, 어, 어,
어. 우와, 양이들이 엄마 점심을 가져왔어요.
음,
맛있게 드세요.
어, 엄마는 배가 불렀어.
어, 우리 틸리 일찍 자러 가는구나.
자기 전에 일기를 써야 해서요.
이, 일기? 틸리의 일기? 틸리야, 선물. 완전 마음에 들 거야.
이, 이건 검은 레이스 리본.
오?
아빠, 어떻게 제 마음을 아셨어요?
아빠잖아. <laughs> 자, 틸리도 아빠가 원하는 선물을 해주겠지? <laughs> 어?
틸리야, 네가 그토록 원하던 거란다. 어, 어, 어. 틸리야, 너의 꿈이 이루어졌구나. 어, 아이고, 어. 에. 전설의 괴담 주인공 틸리님, 왕관을 대령했습니다. 어, 마음에 드니 틸리야? 그럼 제발 뽀뽀 한 번만.
전 이만 일기 쓰러 갈게요.
에, 티, 틸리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뽀뽀를 받을 수 있지? 뽀뽀, 뽀뽀, 받고 싶다, 뽀뽀. 틸리의 뽀뽀, 받고 싶다.
<laughs> 설거지 완료! 이제 틸리랑 거실에서 티타임을. 응? 음?
아, 엄마, 친구들이랑 집에서 놀게요.
신사분들, 우리가 티타임을 다녀올 동안 집안을 청소해놔요.
어, 그냥 우리가 집 밖에서 놀게.
아예 밖에서 사는 건 어때요?
<laughs> 자비, 알다시피 이건 사나이다운 일은 아니란다. 하지만 이런 위기를 사나이답게 해결하면서 진정한 사나이가 되는 법이지. 자, 사나이의 청소를 시작하자!
우선 먼지부터 털어볼까?
자비야, 그게 아니지. 샤, 샤, 자!
자, 이제 먼지들을 쓸자. 어.
그게 아니지. 아직 사나이가 되려면 멀었구나!
아, 아빠!
자비, 이 정도 시련은 기본이란다! 너도 아빠처럼 멋진 사나이가 되어야지! 마지막으로 사나이의 물청소! 하하하! 아빠 멋지지? 어, 당신 왔어? 어때? 깨끗하지? 하하하하하.
어머, 정말 수고했어요.
어,
아참, 쓰레기통은 비웠어요?
아하, 그걸 깜빡했네. <laughs> 아, 오늘은 사나이답게 야영이다!
아휴.
아,
이봐, 포크.
어?
<laughs> 우리 딸이 말이지. 꿈이 글쎄 대통령이라지 뭔가.
뭐? 대통령?
그럼 대통령. 꿈은 클수록 좋은 법이지.
어, 어, 꿈이라.
<laughs>
도와줘서 고마워요, 여보.
<laughs> 아, 그런데 여보, 당신은 꿈이 뭐였어?
꿈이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컵케이크를 만드는 거요.
저런...
매일 그 꿈을 이루고 살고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아, 그, 그, 그래?
<laughs> 내 꿈의 결정체 드림 컵케이크 하나 먹어볼래요?
<laughs>
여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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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배고파요.
저도요.
어, 그럼 오늘 밤에 midnight 티타임 어떠니?
어.
와!
저기, 너희들은 꿈이 뭐니?
음, 꿈이요?
그래, 꿈!
음, 오늘 밤에 꿔보고 내일 알려드릴게요.
어... <laughs> 그럼 틸리, 네 꿈은 뭐니? 의사? 판사? 우주비행사?
아빠도 참, 제 꿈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괴담의 주인공이잖아요.
어... <laughs> 그거 참 멋진 꿈이긴 한데 대통령은 어때?
시시해요.
아...
그럼 아빠는요?
아빠는 말이지, 세상에서 가장 예쁜 부인을 만나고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들의 멋지고 듬직한 아빠가 되는 게 꿈이었지.
어,
멋지고 듬직한 아빠라.
아,
아유.
뭐, 꿈은 클수록 좋죠.
어?
누나, 아빠 왜 여기서 자?
컵케이크를 먹다가 토하셨대. 이게 말로만 듣던 부부싸움이야.
뭐? 부부싸움? 그럼 혹시 엄마랑 아빠가... 누나, 이제 우리 고아원에 가는 거야?
부모를 고를 수 있는 멋진 기회지.
누나, 우리가 엄마 아빠를 도와야 해.
어...
따라와. 엄마, 어서 일어나세요.
음?
어서 결혼식 하러 가요.
어, 차비, 잠시만, 이게 무슨 일이니?
<laughs>
차비!
신부 입장합니다.
어,
흠, 미안하지만 오늘은 결혼식을 할 기분이 아니구나.
이런, 하객들도 왔는데 축가도 준비했고 주례도 있는데.
어, 응?
어.
여보, 아이들 부탁이잖아.
어?
포크 부인은 포크 씨를 남편으로 맞이하겠습니까?
네, 컵케이크만 잘 먹어준다면요.
포크 씨는 포크 부인을 아내로 맞이하겠습니까?
네, 어떤 컵케이크도 잘 먹겠습니다.
틸리와 차비, 그리고 동물원에서 탈출한 동물들 앞에서 이 둘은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차비 눈 가려!
어?
신랑은 신부에게 키스하세요.
응. 아, 틸리야, 제일 중요한 순서를 깜빡했구나. 어제 먹다 남은 컵케이크예요. 자, 어서 서약을 증명해봐요. 이 결혼은 무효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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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좀 와봐.
마녀는 동생 그레텔을 잡아먹기 위해 아궁이 속에 들어가 불씨를 봐달라고 했습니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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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차비한테 써먹어볼까? 하지만 동생 그레텔은 마녀의 속셈을 눈치채고 재빨리 마녀를 아궁이 속으로 밀어버렸습니다. 동생치고는 제법인데?
어, 누나 빨리 와줘 제발.
동화책 속 동생은 환상에 불과하지.
불 꺼져.
아니, 불 지를 거야.
어.
너희들도 참 그런 걸로 싸우니?
싸우다녀. 누나답게 응징했을 뿐이에요.
그럼 누나답게 사과도 먼저 해볼까? 자, 틸리, 어서 먼저 사과하렴. 누나답게.
차비, 내가 조금 지나쳤어. 앞으로 조심할게.
응?
그래, 누나가 좀 자제.
어.
엄마, 이 녀석이 또!
누나 자제하래도.
누나를 우습게 보다니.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아닌 척하지 마. 너 정말 웃기구나. 진지하게 누나로서 존중해줄래?
존중이라니, 누나도 참 웃긴다. <laughs>
차비, 너!
어. 아휴. 어.
어, 엄마, 이 어항은...
너와 차비가 어릴 때 생각하는 중이란다. 그땐 참 평화로웠는데.
어, 누나, 이 어항은?
너 어릴 때를 생각하는 중이야. 그땐 참 귀여웠는데.
그래? 다시 어항으로 돌아갈까? 응.
차비, 너!
속았지롱, 속았지롱.
어, 웃긴 녀석.
누나가 더 웃겨.
아휴.
<laughs>
오늘은 달이 참 아름다운 밤이네요.
어머, 우리 틸리도 이제 소녀구나.
소녀라뇨. 전 어엿한 숙녀라고요.
<laughs> 우리 숙녀 틸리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예쁠까?
엄마도 참 제가 누굴 닮았겠어요?
<laughs>
엄마!
어?
<laughs> 엄마, 졸려요.
어.
토닥토닥 해주세요.
<laughs> 이 귀여운 녀석.
<laughs> 음.
음.
틸리는 아빠가 토닥토닥 해줄까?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어...
짠! 오늘 간식은 맛있는 쥐꾸리 컵케이크. 너희들 먼저 먹고 있으렴. 어머, 컵케이크!
엄마 것까지 다 먹어버리다니 나쁜 차비 녀석.
세상에, 차비, 엄마가 만든 컵케이크 그렇게 맛있었니? 어.
음, 네, 엄마 더 없어요?
어. <laughs> 그래, 더 구워올게.
<laughs> 엄마! 졸려요. 저 여기서 잘래요.
<laughs> 차비, 오늘 밤 토닥토닥은 누나한테 양보할까?
엄마!
차비는 아빠가 토닥토닥 해줄까?
안녕히 주무세요. 찾았다! <laughs>
잘 잤다. 틸리? 어? 차비! 어머, 틸리는 어디 간 거지? 여보, 푹 쉬어요.
회사에, 회사에 가야 해.
천국에 가기 전에 누워 있어요.
엄마, 아빠가 왜 이래요?
몸살이란다. 회사 일이 많이 힘드셨나 봐.
음, 음, 불쌍한 아빠. 제가 도와드릴게요.
포크, 좋은 아침. 아, 웬 고양이들이야.
친구들을 데려왔어. 다 같이 신나는 하루를 보내자고.
음, 어? 안녕. 어? <laughs> 아, 저기 좀 일어나 줄래? 어, 아, 아, 안 돼, 그만둬. 아, 아, 내 자료. 아, 그래, 푸. 내 의자.
저기 포크, 어.
아,
자네 친구들 너무 신나 보이는데?
아,
어.
어, 최고의 하루래.
아, 아, 오후에 발표도 해야 하는데.
아, 아, 발표 자료는 어디 갔지? 책상 위에 뒀는데. 어, 어,
어, 아, 이거 말이야.
아, 아,
아, 발표 자료가 쓰레기가 됐어.
치, 침착해, 테드. 여기 유에스비에 다 있으니 다시 준비하면. 아, 아, 이건 안 돼. 아, 아, 이제 모두 끝이야.
아,
양이들!
아,
고양이들아!
고양이들아.
어, 고양이들아.
아, 고양이들아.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아!
어, 어, 여기 뭐 하는 곳일까?
학교에 이렇게 무서운 것이 있다니.
안에 누가 있을까 궁금해. 들어갈래.
안 돼!
<laughs>
유령이 있을지도 몰라.
어.
우리가 같이 있잖아. 겁먹지 마. 이 겁쟁아.
<laughs> 자, 그럼 열어볼까?
아기 병아리들, 동아리실 앞에서 뭐해요?
동아리실이요?
네, 동아리를 만들면 이 교실을 쓸 수 있답니다.
동아리실. 와우! 마샤, 인형 장사로 다른 거야?
에이미, 말 조심해. 얘들은 인형 동아리 회원들이야.
인형 동아리?
그래, 그러니까 동아리실은 우리 거야. 우리들의 왕국. 끼끼끼끼끼끼.
<laughs> 짠!
어?
여긴 이미 서커스 동아리실이지롱.
뭐?
<laughs>
서커스는 밖에서도 할 수 있잖아. 나가!
싫어 싫어. 여긴 에이미의 서커스장으로 만들 거야.
여긴 어두워서 인형들이 살기 좋은 곳이라고. 꺼져!
저 어둠 속에서 내 서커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득할 거야.
웃기지 마, 광대야. 여긴 우리 구역이야.
신사숙녀 여러분, 에이미의 서커스에 잘 오셨습니다.
얘들아, 위험해!
아!
미스터리부엔 웬일이야? 이 교실은 오늘부터 미스터리부실이야.
미스터리브?
가입하려고? 다른 회원들을 감당할 수 있겠어?
틸리, 아무도 없는데.
보이진 않겠지만.
우와, 보인다!
<laughs> 나는 미스터리브 해도 되지? <laughs> 틸리랑 미스터리브. <laughs> 어, 와!
너도 이만.
틸리, 문 열어줘! 나도 같이 할래!
괴담의 주인공은 고독한 법이지.
틸리, 우리 같이 부두교에 대해 연구해보지 않을래? 부두의식으로 귀여운 인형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야. 재밌겠지? 어땠어, 미니버니? 잘했어. 그 정도면 틸리가 좋아할 거야.
틸리, 틸리!
에이미, 여기서 뭐해?
미스터리부에 놀러왔지.
어머? 네가 왜?
틸리랑 놀려고. 나도 미스터리부 할래.
넌 미스터리부가 뭔지는 아니?
어,
미스터리부는 초자연적이고 불가사의한 것을 연구하는 모임이야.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고.
그래?
그럼 좀비나 뱀파이어나 프랑켄슈타인 같은.
어, 어.
어, 넌 겁도 많으면서 미스터리부에는 왜 왔어?
나는 담력 훈련하려고.
담력 훈련? 이거 미안해지는걸. 틸리는 나랑 부두의식을 해야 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틸리는 나랑 놀 거야. 틸리, 틸리, 틸리.
방해하지 마. 시끄러운 피에로야.
<laughs> 이 말하는 토끼가. <laughs> 깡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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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쭈,
그만두지 못해.
틸리는 내 담력 트레이너인데.
깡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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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쭈. <laughs>
어, 어, 어. 넌 여기 웬일이야?
가이, 가이, 다 같이 놀자.
놀러 온 게 아니야.
<laughs>
난 틸리랑 <laughs> 틸리!
틸리!
너희들이 여기 오다니 미스터리한걸?
우리 친구잖아.
아, 어머, 틸리.
다 같이 놀자.
내가 부두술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데.
<laughs> 틸리, 틸리,
나랑
그치, 미니버니?
틸리.
결혼해줘.
<laughs>
어.
와, 결혼도 못하고 관에 들어가다니.
아우.
틸리!
<laughs> 카인, 걱정 마. 부두의식이 있잖아. 누군가 필요했는데 마침 잘 됐군. 키키키키키키키. 어때, 미니버니? 잘했어, 마샤. 미스터리부는 역시 우리 타입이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